저 지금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 광고 회사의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 광고 회사 명진의 홍나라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근데 제가 지금 어디 가냐고요? 저희 버스 광고 보면은 식당도 있고 그러거든요. 버스 광고만 이렇게 된데 보면은 맛도 좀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신 한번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자, 홍반장만 믿고 따라오시죠. 저희 버스 광고에 꾸준히 해주고 계신 업체가 하나 있는데요. 한우 암소 전문점이에요. 사심이 아주 많아요. 왜냐면 제 월급으로는 한우 먹기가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요럴 때 제가 한번 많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먹으러 가는 길은 언제나 발걸음이 가볍고 신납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뛰어드려요. <laughs> 부끄러워요. 나 빨리 갈래요. 오하누입니다. 여기 보시죠. 한우 암소 전문점이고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네. 네.
저 보고 싶으셨죠?
네.
정말 보고 싶은 거 맞죠?
네, 보고 싶었어요.
네, 막 보고 싶다고 하시네요. <laughs> 가장 인기 있는 메뉴가 뭐예요?
저희는 생고기 비빔밥 점심 특선으로는
아, 근데 지금 점심이 아니잖아요. 그쵸?
네, 이제 저녁에는 이제 보통 안창살 많이 찾으시고요.
그렇죠.
예, 갈비살이랑
그렇죠. 저는 그래서 그 생고기는 혹시 그렇죠.
생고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거 다 먹고 갈 거예요.
생고기도 있어요. 네.
오늘 이 오하누에서 이 생고기랑 구이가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한번 먹어보고 생생하게 전달하도록 최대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상을 이렇게 차려놓으셨어요. 밑반찬이 좀 많네요. 제가 다 좋아하는 것들이에요. 제가 약간 할미 입맛이라 하죠.
생고기 나왔습니다.
와,
맛있게 드세요.
우와, 이야. 소스 저희는 또 광주는 생고기 장이 진짜 맛있어요, 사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쫄깃쫄깃해요. 쫙쫙 이렇게 씹히는 느낌? 전체적으로. 기름장에도 한 번씩. 맛있다. 원래 이런 생고기는 이제 오래오래 씹으면 간혹 가다가 이렇게 잡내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잡내도 안 나고요. 부드러워요. 부드러운데 소맥 한 잔 딱 한 잔만 해도 돼요?
아, 지금 일하고 계시잖아요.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여기 소맥 안 먹어. 이건 반칙이야, 반칙. 치우도록 할게요.
이렇게 찍어줘야 돼서. 이거 봐. 진짜 일 열심히 하셔. 리액션 좀 해보세요.
너무 맛있어.
이거 막 담은 겉절이 같은 김치인데 한번 봐보세요. 와, 깨를 아주 정성스럽게 뿌려주셨어. 보세요. 이건 확실히 오늘 막 담은 게 확실해요. 적당히 매콤하고 아삭아삭하고. 아, 사장님이 너무 손맛이 너무 좋으시다.
맛있어요?
뭐예요 이거?
이거는 천엽, 지라, 울대 이거를 되게 많이 찾아요.
천엽? 저 이거 처음 먹어보니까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사실 이름이 까먹었어요. 꼬들꼬들하네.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저 궁금한 것도 못 참아갖고 부담스러운 게 한번 먹어볼게요. 생고기가 저는 더 입에 맞는 걸로. <laughs> 생고기를 먹다 보니까 조금 구이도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사장님, 혹시 구이도 바로 되나요? 우와!
이 안창하고 갈비살이에요.
이것 좀 보세요. 다른 거는 진짜 다 잘하는데 고기 굽는 거를 제가 잘 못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네. 이 기름을 먼저 이렇게 후라이팬에다가 이게 팬에다가 고기를 올리셔야 고기가 안 달라붙어요. 밖에다 내놔야 돼요.
먹기 전에 이렇게 한 번씩만 이렇게 바르는 용도로만 쓰는 거구나.
네.
아까 요게 안창살.
안창살. 이거는 이제 갈비살.
근데 이거 먼저 구시는 이유가 뭐예요?
갈비도 못지않게 맛있는데 보통 우리 손님들은 안창을 많이 찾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그만큼 맛있으니까 찾겠죠.
네. 네네.
네.
밖에 비 오는 거 아니죠, 이거 지금 이 소리. 지금 이거 무슨 소리예요? 헉, 고기 굽는 소리 맞아요? 어떡해. 못 참겠어. 기름기 좀 흐르는 것 좀 보세요. 맛있겠다. 원래 이제 이렇게 핏기가 사라지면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좀 덜 익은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익은 거예요. 아, 이거 소고기는 많이 익으면 안 돼. 저는 엄마 아빠한테 그렇게 배웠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고기 너무 오랜만이에요. 그것도 한우 암소래요. 기대가 됩니다. 와, 그냥 씹자마자 뭐 진짜 뭐 육즙이, 요 과즙을 이렇게 한 것처럼 육즙이 와, 주르르 흘러요. 너무 맛있어. 못 참겠어요. 하나 더 먹어야 돼요. 여러분. 와.
여러분, 와, 구이가 장난 아니네 진짜. 고기가 이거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진짜 이거?
네, 저희는 한우 암소만 이게 1등급 투플러스만 쓰거든요. 저기 나왔잖아요. 1등급 투플러스.
그래서 육즙이 아주 그냥 팡팡 터지고 아주 장난 아니구나.
네네. 날마다 갈비 작업을 해가지고 아주 좋은 고기로만 우리가 저렴한 가격으로.
그래서 고기가 이렇게 씹을 때마다 아주 그냥 육즙이 아주 그냥 팡팡 터지고 아주 장난 아니구나.
네네.
어쨌든 고기는 타임이 끊기면 안 되니까 요거는 갈비살이에요. 식감이 아주 좋다고 아까 사장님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요거 일단은 불판이 더 달아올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소리가 정말 좋아요. 야, 진짜 이거 진짜. 이제 갈비살도 다 됐어. 갈비살도 다 됐고, 근데 제가 평소에 알던 그 갈비살 느낌이랑 달라요. 좀 마트에서 파는 그런 갈비살 느낌은 아니네요, 확실히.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깔끔하게 소금에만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와, 얘는 우유 맛 같은 게 더 확 나요. 얘는 이제 부드럽고 육즙이 팡팡 터지고 그랬다면 얘는 쫄깃쫄깃하면서 그냥 되게 고소하고, 아, 이거 아까 전에 사장님이 알려주신 대로 한번 샥샥 샤샤샤. 너무 옛날 노래인가요? 죄송해요. 제가 옛날 사람이라 그래요. 양파는 소중하니까요. 저 고기 좀 더 구워도 되죠? 아, 김 PD님 그런 표정으로 <laughs> 그만 구워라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시면, 아, 여기 무서워서 이쪽을 못 쳐다보겠어요. 제가 고기 올릴 때마다 표정이 지금 그렇게 눈으로 금방 욕하신 거 아니죠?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봐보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봐봐요. 너무 예쁘죠? 저 진짜 버스 광고회사 들어오길 잘한 것 같아요. 회사에서 이런 것도 먹게 해주고. 대표님 감사합니다. 자. 응, 안 돼. 고기, 고기. 고기는 사면 안 돼. 안 돼. 약간 요렇게 크리스피한 맛도 필요해요. 이거 의도한 거예요. 의도한 거예요. 한번 잘라볼까요? 어떻게 이거 저 잘 구웠을 것 같은데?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저 진짜 고기 굽기의 신인가 봐요. 와, 저 아까보다 더 잘 구웠어요. 훨씬 맛있어요. 한우는 그거야? 이거는 더 입에서 녹겠는데요?
가장 부드러운 살.
살치살이 훨씬 부드럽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또, 이야, 샤샤샥 잘하고 있어요? 예, 잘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지금 먹어야 돼. 이것도 지금 딱 먹어야 되거든요.
와, 이거 거의 스펀지야. 부드러운 스펀지 육즙 가득 머금은. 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뭐야? 뭐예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니, 투뿔 한우를 어떻게 이 가격에. 와, 이렇게 맛있는 고기를. 또 고기를 먹다 보니까 밥을 안 먹을 순 없어요. 생고기 비빔밥 엄청 맛있다 했는데 한우 익히비빔밥 10,000원, 생고기 비빔밥 10,000원, 특 비빔밥 13,000원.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이거? 저녁에 요거 안 먹고 요것만 먹어도 돼요? 식사 메뉴만?
네, 식사 메뉴만 되기는 하는데 보통 이제 고기 드시고 후식으로 이렇게 먹고.
그러면 저 생고기 비빔밥 하나만 해주세요. 근데 왔어요, 왔어. 따란 따란. 우와. 우와. 아니, 노른자도 어쩜 이렇게 예뻐요? 호이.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진짜. 따라따라따. 저 옛날 사람이거든요. 저 80년대생이니까 그냥 이해하세요. 이런 BGM 정도는. 따라따라따. 이 나물은 그거 들으셨네. 이 나물 이름이, 아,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난다. 취나물. 아, 그래, 맞아. 취나물, 취나물. 맞아, 맞아. 비빔밥 사이에 고기가 있는데도 고기가 눈에 제일 선명한 거 좀 봐요. 또 야무지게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입에 꽉 차야 돼요. 입에 꽉 차가지고 저는 이렇게 꽉 차게 짜장면도 입에 꽉 차게 해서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와, 양념 왜 이렇게 맛있어? 아니, 여기가 인기 메뉴인 데가 이유가 있냐. 비빔밥 취나물 들어간 걸 처음 먹어보거든요. 되게 향긋하고 딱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 저는 원래 근데 쌉싸름한 거 잘 먹어요. 진짜 맛있네. 이게 왜 점심이 가장 인기 많은 메뉴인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든든하고 고기 양도, 아, 이거 10,000원짜리 맞아요? 진짜? 특이 아닌데 10,000원에 고기를 이렇게 많이 넣어주는 집은 제가 진짜 처음 봤어요. 여기 근처 직장인분들은 행복하시겠다. 아, 진짜 너무 잘 먹었어요. 저 거짓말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제가 인정할게요. 여기는 한우 암소 맛집. 와, 배부르다. 사장님 최고 최고 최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와, 저 진짜 오늘 조금 많이 먹었네요. 저희 진짜 든든하게 잘 먹고 갑니다. 사장님 다음에 또 뵐게요.
네.
저희 버스 광고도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주변에.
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자, 오늘 저희 버스 광고 명진과 함께하는 맛집 탐방 오늘 어떠셨어요? 진짜 무콘티 무대본 지금 이렇게 왔거든요. 그래도 저 처음 한 것 치고는 잘한 것 같아요. 저희 버스 광고 명진과 함께 하시면 이렇게 맛집은 맛보러, 뭐 탈 거는 타러, 그리고 뭘 봐야 될 거는 보러, 유튜브, 인스타, 버스 광고까지 저희가 광고를 전폭적으로 지원을 빵빵 해드리니까요. 저희 버스 명진 광고 많이 찾아주세요. 아니, 다시 할까?